대리운전은 언제 제일 힘드신가요?
어디 같은 데 갔을 때 복귀 못하고 같이 나올 수 있는 기사님이 없을 때 그때가 제일 힘듭니다.
대리운전 전에 어떤 일 하셨나요?
경호원하고 보안 책임자.
하루 수입은 어느 정도 되나요?
하루 한 10만 원에서 15만 원,
그럼 한 달 수익은 어느 정도 되시나요?
200에서 250만 원.
약 킥보드 휠이 있고 없고 차이가 큰가요?
그걸 사용을 안 해봐서 모르겠습니다.
자택 복귀 노하우가 있을까요?
시간이 좀 늦은 시간에는 수도권을 될 수 있으면 안 벗어나려 그러고요. 수도권에서 M버스를 이용해서 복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
가온을 선택하신 이유는 어떻게 될까요?
유튜브에서 뭐 광고를 하는데 영월 범칙금하고 자기 부담금을 지원해준다 그래서 딴 데보다 괜찮겠구나 싶어서 가입을 했는데 사고가 두 번 났는데 자기 부담금을 지원해 주셔가지고 사고에 대한 부담도 적고 마음 편하게 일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